자, 다크죠, 다크. 자, 죽여주면서 최대한. 아, 다크가 좀 많다, 근데 그래도 잘 막아주는 중. 자, 너가 죽였잖아. 이거는 좀 뼈 아픈데요. <laughs> 일단은 일을 최대한 오래 한번 해줄 거고요. <laughs> 시야 안 보여요. 자, 아직도 돕니다. 이제 확인했네. 전군 철수하라. 야, 여기로 오는, 잠깐만. 다시 깔아주고요. 여기서 다시 일합시다. 자, 다시 일단 철수하겠습니다. 그 불씨를 제거를 안 하네, 상대가. <laughs> 아, 안 해요. <laughs> 마인, 아이고, 일단은 제가 퇴로에 마인을 또 박아놨거든요. 이제 나왔습니다. 카우, 뭐임? 발키리의 매운맛을 보여줘야겠구만, 이거. 야마토를 일단 넥서스 점사 한번 들어갈 거고요. 자, 스카웃을 일단은, 자, 여기 옵니다. 하지만, 자, 스카웃 살살 녹아버려. 한방 컷 당하거든요. 삭제가 돼버렸어요.